음향이 너무 클 경우에는 귀가 받아들이는 정도가 있는데 그걸 넘어선 역치에 소리가 들어오게 되면 고막 또는 그리고 달팽이관이라고 불리는 기관들이 다치게 되면서 그로 인해서 손상된 만큼의 신호가 이명으로 나타나게 되고 난청이 발생할 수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어지럼증으로 이러한 것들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한 이명이 동반이 되게 되면 달팽이관에 압력이 차거나 또는 림프액이라고 부르는 내이의 물이 변동되면서 발생하는 메니에르병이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는 듣는 것이 함께 떨어지거나 또는 어지럼증이 같이 발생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또한 이명의 종류에 따라서 두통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고 목 통증 그리고 턱관절의 통증 등을 또 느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이명이 단순히 소리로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이로 인한 공포감 또는 통증, 혐오감 등을 느끼시는 소리 혐오증이나 소리 공포증 등의 증상도 같이 나타날 수가 있겠고요. 또한 이런 것들이 너무 누적이 될 경우에는 우울감 또는 불면 그리고 불안증까지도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